자, 이백육십 페이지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백육십 페이지를 보시면요, 여러분 두 번째 문제가 나오는데요. 여러분들이 앞에서는 우리 문학의 형식적 공통점에 대해서 살펴보았다면은 어, 내용적으로 어떤 공통점이 어, 이어지는지를 확인해 보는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이 제막매가 우리 신라시대의 향가죠. 자, 통일신라시대의 향가의 담겨있는 내용, 우리 마지막에 구십행이 슬픔을 여러분들 종교적으로 승화해내는, 극박, 극복해내는 부분이죠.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현대시, 이제 현대시라고 하지만, 어, 현대시 님의 침묵, 한용운 스님이 지었던 이 일제강점기 시대에 지어졌던 님의 침묵이라는 작품을 통해서 이 신라시대 때 지어졌던 작품이랑 이 현대에 지어진 작품이랑 어떤 그 시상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서 아, 내용적으로도 이런 전통이 흘러내려오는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럼 먼저 한용운 시인의 네, 님의 침묵의 작품을 한번 읽어볼 거예요. 자, 여러분들 거기 먼저 한번 볼게요. 자, 우리는 앞에 지금 많이 생략이 되어 있는 부분이 거의 끝부분입니다. 자, 우리는 만날 때에 떠날 것을 염려하는 것과 같이 떠날 때에 다시 만날 것을 믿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자, 지금 이 작품에서의 시적 화자는 어, 님과의 이별의 상황에 처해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앞에 이제 이별에 대한 감회를 좀 얘기하고 마지막 부분에서 어, 님과 이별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우리는 만날 때에 떠날 것을 염려한다. 우리가 만날 때에 만남이 있으면은 이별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잖아요. 뭐 친구든 가족이든 뭐 사랑하는 연인이든, 뭐 사랑하는 연인이라면은 오래 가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하다면은 아마 어떤 뭐 서로 성격이 안 맞거나 이런 상황이 되면은 헤어질 수도 있고, 또 여러분들이 가족과는 평생 갈 것 같, 평생 만날 수 있을 것 같지만 뭐 여러분들이 뭐 그러면 안 되지만 되게 안타까운 일이지만 뭐 죽음, 아까 제, 제막매가에서처럼 내 가족 간의 관계가 죽음으로 인해서 끊어질 수도 있고, 또 여러분들이 친구들도 초등학교 중학교 때 잘 지냈던 친구들도 고등학교가 갈라지면서 어, 서로 이렇게 만날 수가 없는 상황이 되면서 이별은 항상 있어요. 만남이 있으면 이별이 있다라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자, 하지만 어, 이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떠날 때에 다시 만날 것을 믿는다. 여러분들이 이별이 있다라는 것은 다시 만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친구들과 학교가 갈라져서 만나지 못하지만 나중에 뭐 다른 곳에서 우연찮게 만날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뭐 의지가 있다면 친구들과 연락해서 만나서 다시 또 중학교 때 친구들이랑 만나서 연락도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 만날 때에 떠나는 것처럼 만남이 있으면 이별이 있는 것처럼 이별이 있으면 만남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불교의 윤회사상에 어, 기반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 불교에서 되게 유명한 경전 중에 하나인 네, 법화경이라는 어, 경전이 있습니다. 어, 묘법 원화, 연화경이라는 이 그 경전의 줄임말인데요. 어, 여기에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 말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회자정리 거자필반이라는 말이 있는데 그 내용을 어, 한글로 풀면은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불교의 윤회사상에 기반을 두고 있는 부분인데요. 어, 물론 이거는 이제 불교의 윤회사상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사람들, 사람이 살면서 이승에서 어떠한 업을 쌓았는가에 따라서, 그러니까 어떤 삶을 살아왔냐에 따라서 그 삶의 평가를 받아서 뭐 나중에 다시 사람으로 태어나기도 하고, 아니면은 뭐 미물, 동물로 태어나기도 하고, 벌레로 태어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어, 다양하게 갈라진다. 그러다가 자기의 삶에서 이제 덕을 이루면, 덕을 쌓으면 나중에 이제 뭐 미타찰이라고 했던 아까 그런 것처럼 성불을 해서 이제 부처가 된다. 그래서 이제 극락세계로 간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어 죽음이 닥쳐와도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만남이 있으면은 죽음으로 인해서 이별이 있고, 또 이 죽음으로 인한 이별이 있지만 다시 윤회를 통해서 다시 또 그 인연이 이어지기 때문에 항상 이 삶이라는 것을 돌고 돈다라고 하는 윤회 사상에 기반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것을 인연, 인연이라는 것에 대입을 해서 보면은 어, 만남이, 사람과 사람 사이의 만남에는 이별이 있고, 이별이 있다면은 만남이 있다라고 하면서 대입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시적화자 한용운 스님은, 이 시적화자는 이별의 상황이지만 내가 헤어진 님과 지금 만, 만났지만 만났을 시점에 어, 헤어짐이 있을 수도 있다, 이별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걸 마음에 먹고 있었지만 어, 지금 막상 이별의 상황 자체가 너무 힘든 거예요. 하지만 맞아, 이별이 있지만 우리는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야 라는 그 윤회 사상을 기반으로 해서 다시 만날 수 있다라는 재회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는, 어, 가-, 보여주는 부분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아, 님은 갔지만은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자, 이거 말이 좀 이상하죠. 여러분들이 지금 문장 자체가 모순되어 있어요. 나는 님을 보냈는데, 나는 이, 님과 이별을 했는데 나는 님과 이별하지 않았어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냥 언뜻 보면 말이 이상하지만 무슨 말이냐? 여러분 잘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나는 지금 물리적으로 님과 이별한 상태이지만 나는 언젠간 윤회사상에 의해서 님, 그 인연에 대입을 해서 내가 언젠가는 떠나간 님과 다시 만날 수 있다라는 것을 믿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난 마음속에서 님을 아직 보내지 않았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형용은, 설명은 문장 자체는 모순되어 있지만 이 문장 자체의 전체적인 시의 맥락을 보면은 진리가 성립을 하죠. 자, 그래서 네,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것처럼 역설법이 사용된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서 저의 곡조를 못 이기는, 자기 곡조를 못 이기는 사랑의 노래는, 그러니까 님을 향한 내 사랑이 주체할 수 없다라는 얘기죠. 그러면서 이 사랑은 님의 침묵, 지금 님이 침묵하고 있다라는 거, 님이 없어요. 어, 근데 침묵하고 있다라는 건 여러분들이 옆에서 말을 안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아까 위에서 봤던 것처럼 님이 떠났지만 그 님이 떠남으로 떠났지만 나는 불교의 윤회사상으로 인해서 다시 돌아올 것을 믿, 믿기 때문에 님은 지금 아예 영영 부재한 것이 아니라 님은 옆에서 지금 침묵하고 계시는 것이다. 안개 잠깐 자리를 비우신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 님의 침묵을 내가 감싸며 돌고 있다. 나의 노래, 사랑의 노래가 계속 님을 기다리면서 부-, 기다리고 있다. 부르면서 사랑의 노래를 기다리고 있다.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 이 부분에서 우리가 제막메가에서 봤던 것과 이 님의 침묵이라는 작품에서 본 것이 어떻게, 어, 내용적인 공통점이 이어져 내려오는가를 확인해 보면은 우리 제막메가에서도 님, 이 죽은 누이와의 이별을 어떻게 극복을 했어요? 네, 언젠간 내가 미타찰에서 내 죽은 누이를 만날 수 있으니까 윤회사상에 의해서. 자, 그래서 나는 계속 이승에 도닦으면, 돌을 닦으면서 기다리겠다. 그래서 내가 나도 같이 미타찰에 가서 내 죽은 누이를 만나겠다라는 재회의 소망을 가지고 있죠. 역시 마찬가지로 님의 침묵에서도 이 한용운 이 시적 화자가 이별 상황에 처해 있지만 이 이별을 언, 이별이 있지만 내가 언젠가 이별이 있으면 만남이 있는 걸 알기 때문에 님과의 재회를 기다리며 소망하겠다, 꼭 돌아올 것이다 라는 의지를 가지면서 기다리고 있죠. 자, 이 두 개의 공통적인 기반은 뭐예요? 네, 맞습니다. 불교의 윤회사상에 기반을 두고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제막메가에서는 불교의 그런 내세, 죽은 뒤에 이- 어떤 세상이 있다, 죽은 뒤의 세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면은 요것은 어, 불교의 윤회사상, 다시 돌고 돌아서 다시 만난다 라고 하는 윤회사상에 기반을 두고 있다라는 것. 즉, 두 개의 작품에 모두 네, 불교적 사상, 불교라는, 불교라는 사상적 기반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네, 어, 한번 내용적 공통점이 어떤 것이 있는지도 한번 확인해 봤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자, 삼 번에 보시면은 이번에는 어, 조선 전기에 창작되었던 이 몸이 죽어가서라는 이 성삼문의 작품과 그 다음에 이 조선 후기에 가서 나타난 이 사설시조를 두 개를 비교를 하는 건데요. 어, 선생님이 어, 첫 번째 시간 영상에서 시조 첫 번째인가 두 번째인가요? 그때 보면은 이 시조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맨 처음에는 조선 전기에는 이 신진사대부들, 다시 말해 조선의 양반들, 조선 전기에는 양반들의 전유물이었지만, 그래서 뭐 이, 요, 유교적인 이념들, 충성과 같은 유교적 이념이나 자연에 대한 예찬이나 뭐 이런 것들이 주를 이루었지만, 네, 뒤로 가면서 점점 이 시조의 향유층이 넓어지면서 나중에는 서민들의 삶도 네, 보여주는 부분이 있다라고 얘기했었죠. 바로 이 사설시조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자, 한번 먼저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개를 연화문이나 기르되 요개같이 얄미우랴. 자, 연화문이라는 것은 열 마리가 넘게 라는 뜻이에요. 개를 열 마리 좀 넘게 기르는데 요 개같이 얄밉겠냐. 어떤 한 마리 개를 말하는 거죠. 자, 미운님이 오면은 꼬리를 회회 치며 치띠랑 나띠, 나리띠라, 네, 막 치어 뛰었다가 또 날 뛰었다가 하면서, 네, 반기면서 내닫고. 자, 이 개 되게 특이하죠. 시적 화자가 미워하는 님이 오면은 반겨요. 근데 고운님, 내가 고와하는 님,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고 내가 사랑하는 님이 왔을 때에는 뒷발을 바등바등 무르락 물렀다가 나, 나오락 나갔다가 물 막 뒷발을 확 하면서, 네, 여러분 이 강아지가 막 그 경계하는 태도 있죠. 막 위협한 자세, 이빨 확 내밀고 그러면서 막 뒷발을 바등바등 하면서 막 물러났다가 나왔다가 하면서 캉캉캉 짖는 요 도리암개라고 얘기를 하죠. 자, 여러분들이 거기서 보시면은 이 원래 우리가 시조는 초, 중, 종장의 삼 단 구성으로 세 줄로 이루어져 있는데, 자, 이제 중장의 내용이 쭉 길어진 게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쉰밥이 그릇그릇 날찐들. 자, 쉰밥이라는 건 이미 쉰 밥, 그러니까 못 먹는 밥이죠. 어, 물론 옛날에는 이제 막 사람 먹는 걸 많이 줬으니까, 어, 이 개한테 이제 쉰 밥, 사람이 못 먹는 밥을 막 줘서 밥을, 개밥을 줬었는데, 쉰 밥이 막 그릇그릇 쌓여도 내가 너를 먹이겠냐? 라고 하면서, 어, 자기가 좋아하는 님한테 막 멍멍 짖으면서 캉캉 짖으면서 쫓는 이 강아지, 이 개에 대한 네, 어떤 화를, 네, 분노를 뭐 이런 거를 보여주는 네, 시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를 한번 쭉 비교를 해보자면은, 자, 이 몸이 죽어가서 같은 경우는 평시조라고 얘기를 해요. 평시조. 여러분들이 우리가 그냥 평범하게 이 정형성을 살려서 지은, 어, 시조이고요. 가장 많은 작품이죠. 자, 그래서 이 작품에서는 양반 계층의 정서를 보여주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것처럼 낙락장송이나 백설과 같은 어, 이상화되어 있는, 그러니까 특히 낙락장송이죠. 어떤 선비의 지조와 절개를 나타내는 그런 자연물, 정형화되어 있는 상징의 정형물을, 어, 자연물을 활용해서 정서를 표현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임금에 대한 충성과 같은 네, 유교적 이념이 잘 드러나 있다. 자, 그런데 형식적으로 또 보면은 여러분 삼 장 육 구 사십오 자 내외의 정형성을 잘 지, 지키고 있죠. 우리 시조 설명할 때 선생님이 설명했던 부분이에요. 자, 그리고 한자어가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뭐 낙락장송, 네, 백설, 만건곤하다, 독야청청하다 하면서 네, 한자어가 되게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개를 연화문이나 기르되라는 사설시조는 어떠냐? 여러분들이 사설시조라는 것은 시조는 시조인데 사설이에요. 여러분들 그런 말 들어봤죠? 막 사설만 늘어놓는다, 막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들이 어 그냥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것, 네, 많은 이야기를 여러분 사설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사설이 길다 이런 말도 들어봤죠. 네, 근데 여러분들이 사설이라는 것은 우리가 판소리에서 여러분들이 들어봤는지 모르겠지만 안일이, 안일이라고 하는 것에 어, 한자말이에요. 그래서 한자말인데 어, 판소리를 보면은 창으로 노래를 하는 부분이 있고 안일이 부분에서는 이야기를 막 쭉 읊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사설시조는 이 판소리의 안일이처럼 이 시조 중장 부분이 쭉 길어지면서 이 중장 부분에서는 이 원래 이 시조에 읊는 이 리듬이 있을 거 아니에요. 시조를 읊는 리듬이 있는데 옛날에는 삼 장 육 구 사십오 자의 짧은 이 리듬으로 가져갔는데 이 나중에는 요 중장이 쭉 길어지는 거예요. 자신의 감정이나 정서를 표현하기 위해서 중장이 쭉 길어지죠. 왜냐면 이제 평민층을 내려오면서 자신의 정서를 삼 장 육 구 사십오 자 내외의 정형성을 가지고 담기가 어려우니까 어, 이렇게 정, 전문적으로 시조를 배운 사람들이 아니니까 이 서민들이 자신의 정서를 보여주기 위해서 중장을 쭉 길려서 표현하는 거예요. 자, 근데 그것이 마치 뭐 같냐? 같은 템포, 같은 호흡을 가져가면서 읊어야 되니까 중장 부분을 읊을 때에는 마치 판소리의 안일이처럼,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자면 지금 현대로 말하자면 마치 랩을 하는 것처럼, 랩을 하는 것처럼 이제 사설 부분을 이 중간 중장 부분을 주주주주주 읊어가는 거예요. 빠른 속도로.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들과는 다르게.
그래가지고 이 사설시조는 사설하다, 그래서 안일이를 하는 것처럼 판소리의 안일이처럼 어, 부른다라고 해서 사설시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사설시조는 자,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느냐? 어, 뭐 강아지라든가 내가 집에서 개, 기르는 개 열 마리 정도 넘는 이 강아지를 소재로 해서 네, 뭐 강아지의 모습을 묘사를 했잖아요. 그리고 뭐 이 강아지한테 쉰 밥을 주는데 밥을 개밥을 주는데 어, 그 개밥이 아무리 나와도 널 주, 넌 주진 않겠다라고 얘기하면서 일상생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소재를 활용을 했고요. 어, 왜냐면은 이 몸이 죽어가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상상 속에 있는 봉래산, 그 중국의 상상 속에 있는 산이라고 했었죠. 이 봉래산이라든가 뭐 낙락장송, 그 산 꼭대기에 있는 어떤 가상으로 생각해낸, 네, 여러분들 이상화되어 있는 자연물을 사용한다 그랬었잖아요. 자, 그런데 얘는 일상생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강아지 같은 소재를 사용을 해서 네, 이 강아지에 대한 솔직한 심정을 드러내요. 이 몸이 죽어가서 같은 경우는 어, 나는 끝까지 나의 충성을 지킬 거야, 이 수양대군 나쁜 놈이라고 하는 내용을 감추어서 자연물에 빗대어 표현했다면은 이 개를 연화문이나 기르되라는 사설시조는 이 개에 대한 질투심과 분노, 아, 질투심 아니겠죠? 분노 같은 것을 정확히 드러내고 있죠. 쉰밥이 그릇그릇 나도 너는 안 먹인다 라고 얘기하면서 솔직하게 감정을 표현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강아지의 모습을 네, 아주 재미있게 네, 캉캉 뛰며 뭐 이렇게 하면서 네, 재미있게 또 우리 순우리말을 사용을 해서 해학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형식적인 특징에서 무엇이 있느냐? 자, 중장의 길이가 다른 평시조에 비해서 훨씬 길어졌죠. 네, 중장의 길이가 다소 길어졌고요. 그 다음에 방금 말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 해학적인 재밌는 부분을 어, 순우리말로 서민들이 사용, 서민들이 주로 사용했으니까 이 서민들이 쓰는 말이었던 우리의 순우리말을 통해서 뭐 음성상징어도 많이 사용하고 네, 굳이 어려운 한자를 사용하지 않고 어, 순우리말을 통해서 표현을 했다라는 부분이 형식적 특징으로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네, 사 번에서는요. 자, 우리가 앞에서 봤었던 일 번부터 삼 번까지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어, 제망매가의 내용과 형식이 현재까지 어떻게 계승되어 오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백육십일 페이지 보시면요. 이 소단원 마무리 내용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향가와 시조의 네, 어떤 전통에 대해서 나와 있고, 네, 여러분의 삼 단 구성이라는 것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가 또 같이 나와 있으니까요. 한번 쭉 읽어보시고 나중에 네, 평가 시에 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의 고전소설 감상하기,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네, 고전소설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그때 또 강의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